안녕하세요. 이슈잇수다 시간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달 말 멕시코와 인접한 남부 국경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을 승리로 이끄는 것을 첫 도전 과제로 설정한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정부가 중단한 국경장벽 건설 사업을 텍사스 주 차원에서 재개하겠다고 발표한 그렉 애벗 주지사의 초청에 응하는 형식으로 이번 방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국경 방문은 그렉 애벗의 국경장벽 건설 사업에 힘을 실어주는 것은 물론 바이든 행정부가 손 놓은 불법 이민자 문제를 공화당이 직접 나서서 해결하겠다는 민생 챙기기 의지로 보이는데요. 이로 지난 대선에서 바이든을 찍었던 중도파 미국인들에게 크게 호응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발표한 성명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애벗 주지사와 함께 이 나라의 심하게 훼손된 남부 국경을 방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더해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역사에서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국경을 나로부터 물려받았지만 불과 몇 주 만에 미국 역사에서 최악의 국경으로 변모시켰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그는 국경 안보와 관련해 우리는 전 세계의 부러움을 샀으나 지금은 무법 상태가 돼 전 세계의 동정을 받는 처지가 됐다고 바이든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불체자 문제의 인권을 들먹이며 한없이 부드럽게 나가는 바이든 행정부. 뭐 부드럽게 나간다기보다는 그냥 눈 질끈 감고 수수방관만 하고 있다는 표현이 더 맞겠죠. 이에 미국민들은 좌우를 가리지 않고 강하게 성토하는 분위기입니다. 바이든은 불체자 문제는 해리스에게 다 맡겼다 이렇게 말했는데 정작 해리스는 취임 이래 남부 국경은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아서 엄청나게 욕먹는 상황이고 괜히 남미에 날아가서 Do not come 이라고 헛소리만 하고 있고 이게 바이든의 불체자 문제 해결 방식입니다. 바이든의 불체자 정책을 취임 이래 일지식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취임 첫날 멕시코 국경장벽 예산 전용 제한, 일부 이슬람 국가의 입국 금지 철회, 불법 체류 청소년의 추방을 유예하는 다카 제도 강화 등을 담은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미국에 거주하는 미등록 이주자에게 합법적인 체류 자격을 부여하고 시민권을 얻을 기회를 제공하는 새로운 이민 법안도 공개했죠. 절대로 미국을 이롭게 하는 불체자 해법이 아니죠. 그들의 정치적 올바름, 백인들의 죄의식에 좌파적 자기만족감을 불어넣어주는 것뿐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백만장자 백인 부부가 자기 주방에서 일하는 멕시코 아줌마와 멕시코 정원 관리사 아저씨, 애기들을 돌봐주는 푸에르토리코 내니를 보면서 그래, 저들은 불체자지만 우리와 같은 사람이야. 나는 그들이 미국에서 일할 수 있도록 아메리칸 드림을 일궈주도록 도와주는 워크한 엘리트야. 아, 기분 좋다. 난 너무너무 좋은 미국 시민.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 사람들이 왜 남미 사람들을 부려먹을까요? 이제 텍사스 애벗 주지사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손을 맞잡고 직접 국경을 둘러보며 장벽 건설하고 불체자 문제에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공화당으로 기운 민심이 더욱 격하게 공화당 쪽으로 와락 안길 것 같습니다. 다음 이슈 보겠습니다. 미국의 노예 해방 기념일인 유월 십구일이 연방 공휴일로 지정될 전망이라는데요. 뭐 일단 미국의 공휴일이 한국보다 적은 편입니다. 예전에는 주 오 일만 일하기 때문에 한국과 비교할 때 그래도 미국 살아서 훨씬 많이 논다 이랬는데 이제 한국도 주 오 일 근무제가 자리를 잡았고 한국은 설날, 추석, 기타 등등 징검다리 연휴일 때 확 땡겨서 그냥 더 많이 쉴 수 있는 기회도 있고요. 그런 건 한국이 참 부럽습니다. 아무튼 얘기가 샜는데 다시 돌아와서 연방상원은 텍사스 흑인 노예 해방 기념일인 유월 십구일, 보통 Juneteenth라고 부르는 이날을 미국의 열두 번째 연방 공휴일로 지정하자는 법안을 상정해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유월 June과 십구일 nineteenth에 합쳐 흔히 Juneteenth라 불리는 이날은 백오십육 년 전 미국 땅에 있던 마지막 흑인 노예가 해방된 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링컨 대통령이 천팔백육십삼 년 일월 일일 노예 해방을 선언했지만 남부연합 소속으로 연방군과 맞섰던 텍사스주는 이 년 반이 지난 천팔백육십오 년 유월 십구일 마지막으로 노예 해방령을 선포했는데요. 이날을 기념하는 겁니다. 자, 공화당 의원들도 다 찬성했지만 반대하면 백인 우월주의자로 몰릴 딱 좋은 프레임이기 때문에 찬성한 의원들도 있을 겁니다. 이날을 이제서야 연방 공휴일로 지정하는 건 당연히 비엘엠 운동의 영향이 크겠죠. 법안을 발의한 의원 중 한 명인 매사추세츠 에드 마키 상원의원은 이 법안이 우리 역사에서 오랫동안 간과되어 온 간극을 메우고 노예와 그 후속 세대들의 고통을 인정하고 마침내 그들의 자유를 축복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건 한국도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조선시대 말에 인구 사십 퍼센트 정도가 미국으로 치면 노예인 노비 계급이었다는데 조상이 노비였던 국민들에게 연금이나 배상금도 주고 그 당시 양반이었던 사람들의 후손에게는 사과도 받고 보상금도 뜯어내고 그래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농담이었고요. 미국의 워크 문화가 세계로 퍼지면 이런 일 정말 일어날 수 있지도 않을까. 말이 씨가 될까 조심해야겠습니다. 의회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미 연방 하원의원이 중국 공산당원의 미국 내 부동산 및 토지 구매를 금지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발의자는 공화당 소속인 텍사스주 칩 로이 하원의원입니다. 로이 의원은 중국 공산당이 전략적 가치가 있는 미국 내 자산에 대한 통제권을 얻지 못하도록 엄중한 행동을 위해 이를 좌절시켜야 한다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로이 의원은 중국이 글로벌 권력과 지배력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토지와 인프라를 사들이고 있다며 미국 경제에 대한 중국의 직접 투자는 미국 생활 방식에 대한 중대한 위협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법안 사본을 살펴보면 바이든 대통령에게 중국 공산당원의 미국 토지 혹은 부동산 구매, 구매 금지, 부동산 구매 금지를 위한 조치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 법안 표결 이뤄지면 반대하는 의원 리스트 딱 뽑아서 블랙리스트 한번 작성해야겠다는 생각이 마구마구 듭니다. 자, 이런 법안이 나온 배경에는 텍사스에서 얼마 전부터 논란으로 떠오른 중국 기업의 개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중국 자본으로 설립된 지에이치 아메리카 에너지라는 이름은 회사가 미국 최대의 조종사 훈련기지인 라플린 공군기지 인근에 대형 토지를 사들여 풍력발전소를 건설하기로 한 건데요. 이 회사의 모기업이 중국 신장광우이 에너지라는 곳인데 소유주는 신장 지역 에너지 개발 사업으로 거액을 모은 군 출신 인사, 그러니까 공산당 간부이자 인민군 장성급이라는 겁니다. 풍력 발전소가 만들어지면 이 발전소를 통해 미국의 삼 대 주요 전력망에 접근할 수 있는 액세스를 얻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만약의 경우 중국 공산당이 미국 전력망을 컨트롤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의혹을 부채질하는 팩트는 그 풍력 발전소가 들어서는 곳이 공군기지 옆인데 바람도 잘 불지 않는 땅이라는 점이죠. 정말 냄새가 나는 프로젝트인데요. 텍사스주가 이런 계획을 허가했다는 게 선뜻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중국인들이 이천 년대에 들어서 엄청난 미국의 부동산을 사들이고 있는 것은 모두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중국 사람들 돈 좋아하고 부동산 참 좋아하는데요. 적어도 민간인이 아닌 공산당원의 미국 부동산 구입은 법적으로 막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슈잇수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모두 꾹꾹 잊지 마시고요. 오후에 뉴스톡톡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